상점의 부스터 코드에 지알을 입력해주시면 정말 고마워! 자, 안녕하세요, 김꽐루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시즌이 다가왔죠? 바로 호호, 야, 이제 브롤패스 뭐야 이거? 브롤패스 스폰지밥 특집이죠. 우리 징징이 형님이 스킨으로 나왔습니다. 야, 이거, 야, 근데 야, 이거 이거 좀 레전드다. 야, 이거 보여주는 건 좀 레전드인데? 야, 브롤패스에서 이런 적은 없었거든? 일단은 이 친구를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구매 완료했고, 띠디디디디디. 자, 빠르게 보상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전설? 뭐 좋은 거 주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자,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징징이. 이번에 칭호는 네모바지. 어, 네모바지네요. 네모바지 칭호는. 야, 이야, 눌러도 이렇게 보이네요. 야, 근데 앞으로 스폰지밥, 뚱이, 집게사장 등등등 나오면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하다. 야, 이거 프로필 봐봐. 옆에 한정 꾸미기 아이템. 이거, 이거 성형 후 징징이 아니야? 레전드네. 야, 징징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생김새는 딱 진짜 말 그대로 징징이고요. 공격 볼게요. 움직일 때마다 약간 비눗방울 플러스 음표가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근데 고급지다 되게. 자, 궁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은 야, 딱 음표 하나 딱 나가네요. 예, 딱 깔끔하게 덜도 말고 더도 말고 음표 하나 딱 나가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딱 나가네요. 당연히 하이퍼차지는 안 바뀌었죠. 예, 하이퍼차지는 안 바뀌기 때문에. 예, 하이퍼차지 안 바뀝니다. 야, 야, 징징이 이거 괜찮은데? 지금 현재 모드도 나왔어요. 지금 어, 트리 쇼다운 나왔고, 그리고 또 이제 집게리아라는 이게 생겼거든요. 예, 집게리아 이런 특가로 생겼는데, 뭐 이런 거 열어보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이 집게머니로 이런 스킨을 살 수 있어요. 이런 스킨도 구매할 수가 있고, 뭐 등등 이런 거로 특가로 구매할 수 있고요. 참고로 이제 스타 드롭 플러스 파워밀 뭐 이런 것도 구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해요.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것도 있네. 어, 파워밀 무료로 하나 받을 수 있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림 파인애플? 어, 투척 파워업이라고 하네요. 투척 무기가 어, 잠깐 대기시간 후 일반 공격 사용하면 하늘에서 파인애플이 떨어진다고. 아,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뭔가 상점에 그럼 팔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일 일차에 천 개 주네. 그러면 뭐 현질이 빠질 수가 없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 역시 아, 아니와 다를까. 봐봐. 돈 주고 판다니까. 이거 봐봐. 돈 주고 파네요. 그리고 집게머니 이거는 만 개. 만 개 있으면은 아까 말한 바람이 제시 살 수 있겠네요. 하이퍼차지 무작위 하나 주고. 와, 근데 레전드긴 하네요. 하이퍼차지까지 준다고? 하이퍼차지는 조금 약간 탐나긴 한데, 이 친구도 한번 리뷰 한번 봐볼게요. 어, 레전드다. 이 친구 제시죠, 제시. 제시가 기본 공격 한번 봐보도록. 도토리 던질 것 같은데 딱 봐도 제시는?
어, 맞네. 비눗방울 도토리네요. 이런 식으로. 야, 스폰지밥을 옛날에 많이 봐서 그런가? 진짜 뭔가 좀 색다릅다. 색다르다. 좀. 자, 그럼 궁 한번 봐볼게요. 핑핑이를 던져서, 야, 핑핑이가! <laughs> 야, 핑핑이가 여기 왜 나와? 야, 하이퍼차지 써볼게요. 야, 거대한 핑핑이! 핑핑이 이 자식! 핑핑이 이 자식! <laughs> 야, 이건 좀 탐난데, 핑핑이? 아, 오케이. 일단 이렇게 <laughs> 생겼습니다. 일단 특가로 제가 갖고 싶은 거는 전설 스타드롭 이거 갖고 싶고, 그 다음에는 어, 이거 하이퍼차지가 솔직히 오천 골드니까 비싸단 말이죠, 생각보다. 일단 이거 만 개 구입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 개 구입하고 이 친구 살게요. 이 친구. 예, 이 친구는 사겠습니다. 하이퍼차지가 있으니까. 자, 뒤집개 나왔습니다. 뒤집개는 주기적으로 주위에 맴돌고, 뒤집개가 있을 때는 낮은 에이피 적을 공격하면 해당 적을 즉시, 그러니까 피가 조금 낮은 친구들이 즉시 한다는 것 같아요. 즉시로 그냥 바로 처치한다는 그런 느낌? 확인. 자, 우리 다라미도 얻었고요. 네, 다라미 얻었고, 그 다음에 하이퍼차지. 아, 오케이. 스키크. 일단은 그러면 트리 쇼다운에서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암살자 아까 얻었으니까 뒤집게 어, 암살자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뭐니뭐니 해도 암살자는 이 친구죠. 일단 이 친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애매하면 바로 확 낼 수 있다는 거죠. 트리 쇼다운 제가 이제 친선 경기에서 많이 해봤는데 나오기 전에 확실히 파워큐브를 많이 먹어야 이제 승리하기 때문에 자, 확인하고 에이아이인 것 같아요. 일단 살짝 빼고. 어, 야, 뭐야? 오, 오, 내 위치. 네. 아니야, 살아야 돼. 안 돼! 하지만 이 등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 몇 개 주나? 승리 보너스로 백 개를 주네? 하루에 백 개씩밖에 안 주나? 아, 여기 있네. 하루에 백 개, 백 개, 여기 백 개, 여기 백 개. 아, 이렇게 주는 거구나. 전국에서 일 등이 아닌 꼴찌 모티스로 해파리 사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리 날아갈게요. 빨리 먹고 튈게요, 이거는. 이거는 해보니까 그냥 먹고 이 시간 안에 이게 해파리가 저장이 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저장하고 여섯 개. 자, 빨리 이동해서 해파리만 먹으면 돼요. 뭐 얘는 안 싸워도 돼요, 굳이. 예, 해파리만 먹고 상대 에이아이인 것 같은데 뭐 굳이 안 싸워도 되긴 한데. 자, 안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잠시만. 아, 세 개. 이런 식으로 죽으면 해파리가 떨어집니다. 어제 게임 끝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끝났죠? 저런 식으로 먹고 이기면 점수도 주고, 아, 주네 주네. 백 개 주네요. 백 개. 어 그리고 또 참고로 클럽도 지금 조금 바뀌었어요. 이제 클럽 이벤트도 지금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머니를 획득해서 얻은 만큼 보석을 주네요. 보석. 그리고 또 사십만 이 머니를 채우면은 보신 것처럼 스폰지밥을 줍니다. 엘프리모 스폰지밥. 이 친구 또 안 볼 수 없겠죠? 한번 보고 갈게요.
For pain and for glory.
기본 공격은 네, 이런 식으로 공격이 빠다다다닥 빠다다다닥. 자, 궁은
El Primo.
이런 식으로. 와, 무지개. 와, 마지막 무지개 좀 미쳤다. 아니, 무지개 봤어요? 야, 레전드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무튼 집게머니 한 번만 더 얻으면 이거 살 수 있거든요. 전설? 전설 스타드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파인애플 한번 써보자. 자, 이렇게. 아, 파인애플 떨어지네요. 예, 방금 떨어진 거 봤어요? 아, 떨어지죠, 떨어지죠. 이런 식으로 파인애플 떨어진대요. 근데 제가 일 단계라서 지금 이게 이제 일 단계가 아니라 이제 삼 단계면은 더 세지겠죠? 예. 어, 파인애플 좀 레전드네. <laughs> 괜찮다. 약간 돌연변이 같다고 생각해 주시면은 조금 더 편하긴 해요. 예, 돌연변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 나쁘지 않아요. 야, 그러면 앞으로, 앞으로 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삼 단계로 다 진화하면은 장난 아닐 거 아니야. 지금 내가 파인애플 일 단계야. 이 단계로 하면은 영역이 더 넓어지고, 이거는 이제 추가로 데미지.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추가되는 것 같아요. 효과가 총 이렇게 이제 있는데, 치유도 있고, 막아주는 보호막도 있고, 약간 암살할 수 있는 이런 뒤집개도 있고, 어, 그러네요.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여러 가지가. 일단 모았으니까 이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게버거 나왔네요. 집게버거. 집게버거가 보호막이거든요. 보호막 나쁘지 않죠. 전설 스타드로 한번 까볼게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부스터 코드 입력하고 남자답게! 그리고 나서 집게리아 가서 자, 구매합시다. 비누방울 얻었습니다. 일반 공격이 어, 바닥에 거품을 남기고 그 위에 지나간 채 피해를 준대요. 쉽게 말해 장판을 깐다는 것 같아요. 장판. 자, 시계클 클라이너. 대기시간 후 다음 공격이 징징이 음악에 의해서 강화되어서 지형, 오, 지형을 통과하는 건 이거 하나 레전드죠. 미트볼. 공격이 적에게 적중하면은 플랑크톤 어, 미트볼에 획득하여 잠시 동안은 발사체가 추가됩니다. 저는 다 구매했고요. 일단은 미역소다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얻었습니다. 여기 중에서 제일 써보고 싶은 게 뭐냐면 저는 이거 시계 태업 클라리너, 이게 제일 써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공격이 관통이 돼요. 일시적으로 공격이 관통이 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관통이 되는 것은. 보여드릴게요. 아, 얘 보시면 아, 봤죠? 봤죠? 와, 이거 넘었죠? 대기 시간이 좀 있긴 하네요, 확실히. 맞춰주죠, 이러면. 맞춰줘버리고. 아니, 벽 뚫는 거 진짜 레전드긴 하다, 이거. 자, 또 에너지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그냥 벽 부셔요, 그냥.
맞춰버리고 맞춰버리고 맞춰버려. 어, 어쩔 건데. 기다렸다가 벽 부셔버리기. 기다렸다가 날려버리기. 와, 칠천 데미지 넣어주고 이제 전 두려울 게 없어요. 기다렸다가 날아가버리기 치고 one two 잘라주고 한 대 더 때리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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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날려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야, 벽을 부셔버리니까 그냥 세상 편하는구만. 일단 스폰지밥 이렇게 모드들이 출시했습니다. 무과금 유저들도 열심히 이제 해가지고 스킨도 그렇고 충분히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모드들은 능력치나 좀 잘 알아보시고 거기에 관련해서 어떤 게 조금 더 사기적인지 연구하면서 점수 올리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김꽐루였고요. 보석 구매하기 전에 부스터 코드 지알 입력해주시면 당신이 멋쟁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끝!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해!